엄마 통장 좀 빌려줄 수 있어? 민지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이것이 부탁이 아니라 요구라는 것을. 68년을 살면서 나 김영희는 누군가에게 아니오라고 말해본 적이 없었다. 그것이 나의 자랑이자 동시에 나의 불행이었다. 창문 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희미한 빛. 알람 없이도 눈이 떠지는 건 40년 동안 양재학원에서 일하며 몸에 밴 습관이다. 재봉틀 돌리는 소리가 들릴 것만 같은 이 침묵 속에서 나는 오늘도 일어난다. 부엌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자동이다. 딸의 가족을 위한 아침 준비. 쌍둥이 손자들의 도시락. 사위의 커피. 딸이 좋아하는 계란찜. 할머니 또 김치볶음밥이야? 어제도 먹었잖아. 14살 준혁이의 투덜거림. 나는 웃으며 답한다. 미안해, 할머니가 새로운 메뉴 배워올게. 68살에도 나는 여전히 누군가를 기쁘게 하기 위해 배운다. 새로운 요리법을, 새로운 청소법을, 새로운 눈치 보는 법을. 그날은 내 생일이었다. 68번째 생일. 테이블에 앉아 케이크 촛불을 끄려는 순간 손자 준서가 물었다. 할머니, 왜 우리 가족 사진에는 할머니가 없어? 거실 벽에 걸린 액자들. 제주도 여행, 스키장, 놀이공원. 모든 사진 속에 나는 없었다. 할머니는 사진 찍는 걸 안 좋아하셔서 그래. 민지의 대답은 너무 빨랐다. 준비된 거짓말처럼. 진실은 달랐다. 나는 초대받지 못했다. 엄마는 집에서 쉬세요. 저희끼리 다녀올게요. 15년 동안 수없이 들었던 그 말. 엄마 사업자금이 급하게 필요해. 그 정기예금 좀 해지해 줄 수 있어? 민지가 가져온 서류에는 내 이름과 도장이 필요했다. 이건 내가 40년 동안 모은 돈인데. 엄마, 우리 가족 아니야? 내 사업 잘 되면 엄마한테도 좋잖아. 3천만 원. 내가 재봉틀 앞에서 허리 굽히고 모은 돈. 바늘에 손가락 찔리며 모은 돈. 그 돈은 결국 돌아오지 않았다. 엄마 사업이 좀 어려워서 조금만 더 기다려줘. 6개월이 지나도, 1년이 지나도. 그날 밤 화장실에 가려다 거실에서 새어 나오는 대화를 들었다. 여보, 엄마 때문에 우리가 너무 제약받는 것 같아. 민지의 목소리였다. 병원비도 만만치 않고 솔직히 요양시설 알아볼까? 아이들도 할머니 있으면 불편해하잖아. 친구들 못 부르겠다고. 심장이 얼어붙는 기분이었다. 나는 그들에게 짐이었다. 15년 동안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아이들 돌보고 그 모든 게 짐이었다.
딸 가족이 3박 4일 일본 여행을 떠나는 아침. 엄마 집 잘 지키고 있어요. 택배 오면 받아주시고. 그들이 공항으로 떠난 후 나는 전화기를 들었다. 여보세요, 부동산입니까? 집을 팔고 싶은데요. 이 집은 내 이름으로 되어 있었다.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 내 명의로 바꿔놓은 집. 엄마가 늙으면 누가 노릴지 모르니까 엄마 이름으로 해두는 게 안전해. 남편의 마지막 선물이었다. 고등학교 동창 정숙이가 살고 있는 경주. 작은 한옥마을에 단칸방을 얻었다. 영희야, 여기서 새로 시작해보자. 우리 이제 우리 인생 살아보자. 창문을 열면 첨성대가 보였다. 1300년을 견딘 탑처럼 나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았다. 집을 판 돈으로 월세를 내고 작은 양재 공방을 열기로 했다. 시니어 바느질 교실 처음 만나는 내 취미. 40년간 남을 가르쳤던 내가 이제는 나와 같은 처지의 사람들을 가르치기로 했다. 엄마. 3개월 후 민지가 경주까지 찾아왔다. 엄마 미안해요. 그동안 정말 엄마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은행에서 전화 왔어요. 엄마 명의로 된 집이 팔렸다고. 그제야 알았어요. 엄마가 얼마나 힘드셨는지. 나는 차를 따라주며 조용히 말했다. 민지야, 엄마는 이제 김영희로 살고 싶어. 내 엄마도 애들 할머니도 아닌 그냥 김영희로. 엄마, 가끔 연락하고 지내자. 하지만 예전처럼은 안 돼. 엄마도 내 인생이 있어. 내 양재 공방에는 매일 할머니들이 찾아온다. 선생님, 오늘은 뭐 만들어요? 오늘은 우리 각자를 위한 파우치를 만들어 봐요. 가족 것 말고 자기 것으로. 바늘을 들고 천을 꿰매는 이들의 얼굴에는 평화가 있다. 준혁이와 준서는 방학 때 하루씩 놀러 온다. 이제는 할머니가 해주는 김치 볶음밥이 아니라 함께 만드는 김밥을 먹는다. 할머니, 이거 할머니가 만든 거예요? 공방에 걸린 퀼트 작품을 보며 손자들이 놀란다. 응, 할머니도 이런 거 할 줄 알아. 68년을 살고서야 나는 처음으로 나를 자랑했다. 밤이 되면 첨성대를 바라본다. 1300년 전 누군가는 저 탑을 쌓으며 꿈꿨을 것이다. 별을 보겠다고. 나도 이제 내 별을 본다. 68년 동안 남의 옷을 깃고 남의 실밥을 정리하던 내가 이제는 내 인생의 무늬를 만들고 있다. 바늘 하나 실 한 올로 시작된 작은 변화. 그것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인생은 천 조각 같아요. 어떻게 꿰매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작품이 되죠. 김영희 68세 양재공방 김영희의 바느질 운영자.